안녕하세요. 100% 수락률의 디테일 백디입니다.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2시 30분입니다. 이번 주 골드플러스였고요. 다음 주 2주 동안 완료한 배달 513건, 수락률 100% 골드플러스 달성했습니다. 29일부터 일주일 프렌즈 등급으로 250건, 5일부터 일주일 골드플러스 1주차 251건, 11월 12일부터 일주일 골드플러스 2주차 264건입니다. 그리고 11월 19일 수요일은 온전히 하루를 쉬고 다음 주는 6일 동안 일해서 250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날 25건, 목요일날 42건, 금요일날 32건, 토요일날 39건, 일요일날 51건, 월요일날 37건, 화요일날 38건 마무리했습니다. 11월 1일부터 11월 18일까지 총 배달 건수 666건입니다. 수락률 100%, 배달 완료율 100%, 고객평가 73%입니다.